안녕하세요. 숨타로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놀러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원래는 제가 사운드 문제를 해결하려고 이렇게 마이크를 구매를 해가지고 배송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배송이 좀 늦어질 것 같아서 일단은 영상을 오늘 이대로 예전처럼 한번 더 찍기로 했어요. 원래는 안 올릴까 하다가 이게 요청해주신 주제이기도 하고 오늘 다룰 주제가, 그리고 또 곧 발렌타인데이도 있으니까 <laughs> 그 기념으로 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직 사운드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지 않아가지고 좀 보시는데 불편함이 있으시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주제는 내가 지금 헤어진 이성에게, 그 헤어진 상대방, 내가 생각하고 있는 헤어진 그 상대방에게 다른 이성이 있을까에 대한 주제입니다. 그 주제에 맞춰서 리딩을 해보고 또 추가로 이 주에는 지금 발렌타인데이가 껴있다 보니까 혹시나 연락이 올까 어쩔까 <laughs> 이것도 한번 카드를 뽑아서 또 따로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 중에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골라주시고 그러면 저는 이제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리딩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1번 분들이 뽑으신 상대방 분들에게는요, 다른 이성에게 호감이 있다인 것 같습니다. 아직 이렇게 썸을 탄다거나 그런 단계보다는 이제 막 감정이 싹 트는 시기, 어떤 다른 이성분에게 호감을 가지게 되는 시기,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그 상대방분에 비해 좀 더 좀 분수에 맞지 않는다? 라기보다 스펙이 높은 분? 스펙이 높은 분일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 그 상대방 분에 비해 능력이 좋다든지 돈이 더 많다든지 아니면 더 외모적으로 훌륭하시다든지 좀 그런 면이 있으실 것 같아요. 되게 과분한 느낌이 들어요. 그 상대방 분이 좋아하는 사람은 사람의 이미지가 그러하거든요. 제 느낌에는. 그래서 그런 건지 그렇게 호감을 싹 틔우기는 했는데 그거를 이렇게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상대방 분에 비해 그 호감을 갖고 있는 분이 좀 더 잘났다? <laughs> 이거를 인지를 하게 되면서 점점 뭔가 포기를 하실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그 호감을 갖고 있는 분이 안 받아주시는 걸 수도 있겠죠? 아무튼 그런 식으로 별로 그다지 잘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연락이 올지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게 여러분한테 하는 연락이라기보다 그 상대방 분이 호감 있는 분에게 조금 연락을 취하는 모습인 것 같이 느껴집니다. 예, 그런데 별로 그게 마음이 잘 전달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거부하고 계실 수도 있고요. 그 호감이 있으신 분이. 이게 좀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는 모습이 좀 이렇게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 경쟁자 같은 사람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그분들은 그렇게 잘 될 것 같지는 않은 느낌이 조금 듭니다. 음, 이걸 그래도 카드를 뽑았을 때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하느냐에 대해 뽑았으니까 또 그쪽으로도 다시 해석을 해보자면, 그죠. 이거를 제 느낌을 배제하고 그냥 카드로만 봤을 때 연락이 오느냐 안 오느냐를 이렇게 판단을 했을 땐 여러분들에게 연락은 오겠으나 다툼이 있을 수 있고 좀 연락하는 과정에서 네가 잘못했네, 내가 잘못했네 언쟁이 있을 수 있는 모습이 있고, 그래서 여자분이 그냥 아, 후련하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카드를 뽑으신 분이 여성분이시라면, 아니면 또 상대방분이 여자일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그냥 여성분이시라면 이제 연락을 해서 좀 한바탕 좀 연락을 하고 나니 좀 조금 언쟁이 있고 나니까 그래, 이 사람이랑은 헤어진 게 나았지 이러면서 혼자 있는 거에 대해 좀 차라리 더 만족감을 느끼고 좀 심신의 안정이 좀 찾아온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웠던 마음이 좀 사라지고 좀 오히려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여러분들이 믿는 대로 될 것 같아요. 지금 상대방 분이랑 지금 새로 생긴 이성, 호감이 있는 이성분이랑 잘 안 되길 바라시죠? 그러면 그렇게 믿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비록 이게 연락이 여러분들한테 오는 게 아니라 좀 그 상대방 분에게 대시를 하는 모습으로 느껴진다고는 했지만 또 따로 이렇게 카드만으로 여러분들에게 연락이 오는데 좀 언쟁이 있고 여러분들이 오히려 연락을 하고 나서 더 마음이 후련해지는 모습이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연락이 오기를 바라신다면 그 연락이 올 거라고 일단은 믿어보세요. 네, 여러분이 믿는 대로 상황이 흘러갈 것 같아요. 그러면 1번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한번 2번 리딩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분들은요, 여러분이랑 헤어졌을 때, 헤어지고 나서 좀 초기에는 되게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내가 이제 꿈에 그리는 이상형을 만나고 말 테다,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뭔가 자기가 꿈꿔왔던 그런 사람을 찾아가지고 새롭게 시작해야지, 새 출발해야지 이러면서 좀 의기양양한 생각, 좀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가득 차서 좀 계셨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딱히 일단 그런 이렇게 썸을 타고 있는 사람은 없어 보여요. 관심이 있어서 대시를 누군가에게 하셨을 수도 있지만 그분에게 까였을 것 같고요. <laughs> 그러니까 까였다라는 표현은 좀 그런가요? 아무튼 좀 그분에게 거절을 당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의기소침한 모습, 아, 이게 아닌가? 약간 본인을 다시 되돌아보게 보고 있는 그런 모습도 들고요. 내가, 음, 근데 지금 이렇게 좀 슬퍼하는 모습이 이게 왠지 여러분이나 아니면 본인에게 이미 대시를 했는데 자기한테 눈에 안 차는 사람들은 이렇게 있는데, 이분들을 이렇게 안 보고 우선은 그것도 모르고 자기 좋아해주지 않는 사람을 이렇게 더 생각하면서 좀 슬퍼하는 모습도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이분의 연애적인 상황은 앞으로도 그렇게 빠르게 어떤 누군가와 진전이 된다는 그런 모습은 없고 그냥 아주 거의 제자리 걸음이다시피 하고 본인 할 일에나 집중을 하고 좀 연애적인 부분으로는 조금 잘 안 풀릴 가능성이 더 클 것 같아요. 이분의 그런 상황 현재 그렇습니다. 지금 특별히 썸을 타거나 그런 사람은 없고, 음, 뭔가 누군가에게 대시를 했는데 상처를 받았을 수도 있겠다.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이어지는 분은 아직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여러분에게, 그 상대방 분이 여러분에게 이번 주간에 발렌타인도 껴있는 이 주간에 한번 연락을 해올지에 대해서 카드를 뽑아볼게요.
연락이 일단은 오기는 또 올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연락은 올 것 같은데 아마 여성분이 먼저 연락을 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남성분보다는. 이걸 뽑으신 분이 여성분이시라면 오히려 내가 못 참고 연락을 먼저 할 수도 있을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상대방 분이 여성분이시라면 그 상대방 분이 여러분에게 먼저 연락을 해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연락하고서도 꽤 이야기 자체는 순조롭게 흘러가기는 하는데 한켠에 또 새로운 고민이 생길 것 같아요. 음, 정말 이분이랑 가도 다시 재결합을 해도 될지 안 그냥 말지, 이 사람의 진심이 뭘까, 정말 진심일까 아니면 그냥 한번 호기심에 그냥 연락을 해본 걸까, 가벼운 연락일까, 이런 식의 새로운 고민이 다시 화두로 떠오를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이 연락을 하고 나면. 예, 일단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일단은 연락은 올 것 같다. 여성분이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연락을 취할 수도 있겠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일단은 마음을 열고 그분의 연락이 온다면 마음을 열고 좀 그분을 이렇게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좀 한번 깨졌던 사이라서 좀 신뢰가 조금 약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그분의 진심이 뭔지 다시 좀 오픈 마인드를 가지고 생각을 해볼 필요도 있겠고, 그리고 이렇게 헤어질 당시에 뭔가 남성분이 여성분에게, 어쨌든 남성분이 좀 이렇게 상대방분을 자존심을 좀 무너뜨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의 생각으로는 좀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는 말들을 좀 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또 한번 또 계속 떠오르겠지만 지금의 현재 그분의 진심이 뭔지를 들여다보려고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우선은 재회를 바라신다면 그쪽으로 좀 좋은 쪽으로 이렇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렇게 그분을 바라봐야겠고, 아, 이거 도저히 아니다. 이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헤어질 당시에 나의 자존심도 되게 건드리고 되게 마음이 아팠던 기억이 있어. 새 출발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그분에 대해 크게 확신이 안 드신다면 새로운 사랑에 이렇게 마음을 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이 어디에 마음을 여느냐에 따라 좋은 에너지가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하셔서 좋은 사랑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좋은 사랑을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네, 3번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왠지 3번을 뽑으신 분들은 조금 헤어져서 떨어져 있던 기간이 오래됐다든지 아니면 이제 좀 일상생활이 가능해진 사람들처럼 보여요. 특히 상대방분이 좀 그렇거든요. 좀 이제 치유의 시간을, 기나긴 치유의 시간을 끝내고 좀 이제서야 좀 회복이, 이별의 아픔 벗어나서 좀 일상생활이 가능한 느낌, 그런 생각하지 않고 좀 우울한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조금 헤어진 지 오래된 느낌이 제일 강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우선 지금 그 상대방 분은 어떤 여성분과 연애를 이미 하고 계실 가능성이 좀 큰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안정적인 연애를 하시고 계실 것 같고, 감정과 이성이 이렇게 서로 균형이 잘 맞아가면서 좀 할 것 같아요. 풍덩 빠진 연애라기보다는 조금 결혼을 고려하면서 하는 연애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것저것 좀 따져가면서 내가 좀 감정도 물론 당연히 좋으니까 이분을, 그 상대방 분에 대해 또 더 이제 감정은 통과를 했고 뭔가 이런 조건들도 맞아떨어지는지 이런 것들도 잘 생각을 해서 좀 안정적으로 연애를 하고 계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일단은 카드상으로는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분들한테 연락이 오는 거를 기다리는 게 좋을지 아니면 그냥 포기하고 새 사람을 찾는 게 좋을지라는 걸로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한번 볼게요. 제 생각엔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앞으로 다가올 사람이지, 아니, 이분은 아닐 것 같거든요. 지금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 분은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거나 그런 이야기는 좀 그런 거는 좀 옆으로 놔두고 일단, 그 사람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이성을 기다릴지 아니면 그냥 포기하고 새로운 사람을 이렇게 새로운 연애를 시작하고자 해야 할지, 마음을 다시 고쳐 먹어야 할지 둘 중에 하나 이렇게 해볼게요. 제가 봤을 때는요, 우선 지금 이 3번을 뽑아주신 분들이 되게 마음이 참 안 좋을 것 같고 좀 인내심으로 그동안 그 시간 동안 그분을 기다려 오셨을 것 같은 생각이 조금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제가 좀 마음이 아프네요.
제가 봤을 때 지금 만약에 그 상대방 분을 기다리시면 뭔가 어떤 소식이 날아올 수는 있겠는데 왠지 삼각관계에 휘말릴 수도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지금 새로운 사람을 이렇게 마음을 열고 기다리기에는 또 지금 현재로서는 되게 이런 이야기를 받아들이고 싶어 하시지 않을 것 같아요. 3번 분들이. 근데 그래도 결국에 이런 마음을 이겨낸다면 그런 좀 멋있는 사람이 나타날 것 같거든요. 이것저것 다재다능하고 좀 이성에게 인기도 많은 타입, 좀 많은 타입이라면 보통은 좀 잘생기거나 스타일리시하거나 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좀 멋있는 사람이 나타날 것 같거든요. 음, 지금 현재 그분을, 지금 헤어진 분을 기다리면 어떠한 연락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삼각관계에 휘말릴 가능성이 크고, 앞으로 다가올 사람, 새로운 사람을 기다리기에는 지금 이 이야기를 별로 듣고 싶지 않아서 좀 힘드시겠지만 결국에는 되게 멋있는 사람이, 좋은 사람, 예쁜 사람, 인기 많은 사람, 다재다능한 사람이 나타날 거다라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제 추천으로는 지금 당장은 좀 괴로우시더라도 여러분의 소울메이트가 따로 있는 것 같아서, 음, 새로운 분을 그냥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상대방 분이 이미 지금 여자친구 혹은 남자친구 어쨌든 연애를 하고 있는 느낌이 많이 드니까 저는 새로운 사람을 이렇게 기다리시는 거를 지금은 좀 이 말이 받아들여지지 않으시더라도 네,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 3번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네, 4번 리딩 해보겠습니다. 이 상대방 분은요, 지금 솔로 생활을 굉장히 만끽하고 계시는 분 같아요. 그래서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마음을 주거나 그런 느낌은 없고요. 썸을 탄 느낌 그런 것 없고요. 오히려 썸 타는 그런 것보다 어장관리의 느낌이 더 강하고 어쨌든 어떤 특정인에게 마음을 다하는 그런 모습은 아닙니다. 되게 자유로운 영혼처럼 살아가고 계신 것 같아요. 자유를 아주 사랑하고 계세요, 지금. 네, 여기저기 왠지 클럽도 많이 다니실 것 같고 그냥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어떤 의도든지 간에 여러분에게 이번 주간에 연락을 해올 수 있을지 한번 카드를 좀 더 뽑아볼게요. 제가 보기에는 뭔가 연락이 와도 그런 진중한 연락보다는 하룻밤에 사랑을 원해서 하는 연락일 수도 있겠고, 아니면 의도치 않게 그 상대방 분의 핸드폰이 잘못 눌려져서 연락이 여러분한테 닿았을 수도 있고, 아무튼 뭔가 실수에 의한 연락 아니면 본인의 그런 좀 하룻밤 욕구 때문에 연락을 하거나 그런 느낌이 좀 더 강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면은 받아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런 연락일지라도, 그런데 나중에 상처를 많이 받으실 것 같아서 저는 이분의 연락을 그냥 좀 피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생각이긴 한데, 그래도 그거는 여러분들의 마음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 그림도 왠지 모르게 그런 뭔가 어떤 하룻밤의 그런 사랑이 좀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진정한 열정이라기보다 그냥 좀 그 순간을 즐기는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온전히 여러분들의 선택이니까 일단은 카드는 이렇게 나왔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그러면 4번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는 결과 받으셨나요? 혹시 결과가 좀 찜찜하게 나오고 별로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잊어주셨으면 좋겠어요. 타로는 어디까지나 재미로만 보는 거기 때문에 맹신은 하지 마시고요. 이번 주 발렌타인데이인데 꼭 기다리시는 분에게 연락 왔으면 좋겠고 좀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독 많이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해주신 덕분에 또 제가 이렇게 영상을 또 이렇게 하나하나 올리게 됐어요. 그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저도 뭔가 보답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어떤 책임감 같은 것도 들고 정말 너무너무 다시 한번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하고 다음에는 좀 마이크 배송시키게 빨리 와서 좀 더 깔끔한 음질로 들으실 수 있도록 한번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좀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러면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